자, 이제 미국 증시 마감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닷새 만에 상승세로 돌아섰는데요.
예. 어, 그렇죠.
이걸 상승이라고 말하기도 참 민망해요.
음,
그러니까 나흘 연속 급락을 하다 보니까 어, 여기서 더 내리는 거는 좀 심한 것 같고, 그러자니 오르기에는 뭔가 모멘텀이 없고 하니까 그냥 약간 쉬어간 뭐 이 정도 그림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래도 뭐 하락, 연속 하락을 끊어냈다라는 점은 예, 의미가 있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맞아요. 지금 뭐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올렸지만 화살표가 위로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위안이 되는 뭐 이런 흐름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 테슬라가 저렇게 빠졌는데 나스닥도 플러스를 지켜낸 것도 예, 감사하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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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그래서 사실은 간밤에 뉴욕 증시에서는 뭐 큰 이슈가 없었어요.
예. 음. 없었어요.
없었어요.
맞습니다. 예, 주택지표 하나 발표된 거, 예, 예, 그거 뭐 사실은 별 영향도 없어요.
다만 네. 근데 영향력 없는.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실은 저기 우리 가까운 이웃 나라 일본에서 지금 뭔가 그래도 약간 쇼킹한 뭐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미국 증시의 영향은 미미했지만 이게 사실은 저는 좀 짚어볼 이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예. 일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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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근데 생각보다 영향이 컸다라고 봐요.
음.
예, 예, 컸다라고 봐요.
어, 어떤? 네.
실제 지금 어, FedWatch 자체 숫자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어, 금리 인상에 대한 그 시장의 전망치가 조금씩 올라갔거든요.
네, 네. 아, 그게 이 일본은행의 영향이었다?
예, 예, 예. 예. 제가 좀, 좀 짚어볼게요.
네.
지금 이제 구로다 그 일본은행 총재입니다.
음.
구로다 하루히코라는 분이고요. 내년 사월에 이제 임기가 끝나요. 예, 그래서 이제 새로운 어, 일본은행 총재가 와야 되고, 그래서 본인 임기 내에는 어쨌든 전 선진국 전체가 지금 중앙은행이 하고 있는 통화 긴축에 우리들은 끼어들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강했는데, 마침내 이게 이제 어, 헤어질 결심에 제 그 멘트를 따왔어요.
음. 음. 네.
마침내 일본은행도 긴축 대열에 합류했다. 예, 이런 겁니다.
음.
그래서 어제 사실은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 통화정책 결정회의 열렸는데 깜짝 정책 변경을 했어요. 일, 무려 일 년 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제 정책을 바꿨는데, 단기금리, 이제 흔히 기준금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단기금리는 시장 예상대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금리를 계속 유지했는데, 문제는 이제 지금 일본은행은 호주하고 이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와이씨씨라는 수익률 제어, 수익률 곡선 관리 와이씨씨라는 그 정책을 펴고 있거든요. 그 말은 금리를 상단을 막아버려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하단도 물론 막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일정 부분 내려가면 밑, 너무 내려가잖아요.
네.
그럼 채권을 갖고 있는 채권을 막 팔어.
음.
그래서 금리를 위로 약간 끌어올리고요.
음.
그래서 박스권 안에 가둬두는 거죠.
가둬두는 거죠.
위로 올라가면 채권을 사서 일종 양적 완화죠.
음. 네.
채선, 채권을 사서 이걸 금리를 끌어내리죠.
네.
예. 금리가 너무 올라가면 경제에 부담이 되는 거니까요.
음, 음.
맞죠?
네.
가계도 부담, 기업도 부담.
맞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이렇게 틀어막고 있어요. 아래 위로.
음, 음, 음.
예, 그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막고 있는 거거든요. 장기금리, 십 년물 금리를 제로를 기준으로 계속 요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한다.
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오니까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됩니까? 제로를 기준으로 하면 위로 이 점 오, 영 점 이오, 아래로 영 점 이오, 요 안에서만 움직이게 만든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음. 네.
근데 요걸 아래 위로 영 점 오 퍼센트로 조정을 했습니다. 두 배로 변동폭을 키웠죠.
음. 변동성을 더 키우는 거죠. 음.
예. 그 말은 금리가 너무 이 상단에 부닥쳐서 계속 채권을 사야 되니까 너무 많이 채권을 사면 돈을 푸는 거니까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네. 그렇지.
가뜩이나 물가 올라가는데 너무 채권을 많이 살 수 없으니 이제는 약간 포기하고 야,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건 내비둬야겠다.
네. 음.
이런 정책을 이제 편 거죠. 그래서 장기 국채 매입 규모도 지금 내년 삼월까지 칠 점 삼 조 엔에서 구 조 엔으로 늘렸어요. 요 화면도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흔히 어제도 제가 아는 분도 물어보더라고요. 어, 일본은행이 매입, 자산 매입 규모를 칠 점 삼 조에서 구 조 엔으로 늘리면 이거 부양 정책을 펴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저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부양 정책이 아니다 이거는.
음.
왜냐하면 금리 상단을 더 열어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때 더 많이 사야 되는 거죠. 예. 이해가 되셨죠?
네.
예. 그러니까 더 많이 사는 건 약간 수세적으로 일단 한도를 늘려놓은 거고 이제 상단을 열어둔 거죠.
음. 네.
일단은. 예. 그래서 일단 금리를 인상한 거랑 똑같은 효과다.
음.
이걸 이제 보시면서 하죠.
음 음.
예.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이제 빨간색으로 target ten year bond yield 돼 있죠. 그러니까 십 년물을 목표는 제로로 잡는다. 근데 위로 올라가는 상단을 영 점 오로 늘린 거죠. 아래로 마이너스 영 점 오.
음.
그래서 이제 금리가 위로 이 종전에는 영 점 이오였는데 위로 더 올라가도 내비둔다라는 거죠.
음.
영 점 오가 되면 그나마 좀 사겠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덜 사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제 자산을 덜 사겠다.
네. 음.
지금 실제, 어, 여기, 여기 나타나 있는 십 년물 일본 국채금리 보면 최근에 많이 올라갔어요. 여기 보세요.
음.
여기 십 년물 금리가 실제 금리거든요.
음.
이렇게 올라갔죠. 끄트머리가.
어.
예. 그래서 목표치가 영 점 이오인데 여기 원래 저기 영 점 이오였는데 치고 올라가니까 감당이 안 돼. 여기서 계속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요 위를 요렇게 열어둔 거죠.
어.
조금 높여둔 거죠.
음. 네.
안 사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냐 설명을 드리죠.
네.
일본의 시월에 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삼 점 육이거든요.
음.
일본은 절대 물가가 안 오르는 나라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죠.
완전 디플레이션 장기 디플레. 네.
그러니까 일-, 일본은행은 그동안 양적 완화를 폈던 이유가 제로로 가 있는 물가를 이 퍼센트까지 좀 올리겠다라고 해서 이제 양적 완화를 계속한 건데 이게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지난달에.
그렇지. 음.
그래서 사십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 물가를 기록했어요.
음.
그리고 또 이런 상황에서도 금리를 안 올리다 보니까 기준금리는 계속 마이너스 영 점 일을 유지하다 보니까 미국하고 기준금리 격차가 너무 벌어진 거죠.
너무 많이 나지.
맞죠?
음.
사 퍼센트 포인트 이상 벌어져 버린 거죠.
네.
이러다 보니까 엔화 가치가 폭락을 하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어, 얼마 전에는 백오십일 엔까지 가면서 삼십이 년 만에 지금 최악의 엔화 가치 하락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물가는 올라가는데 돈은 계속 풀어.
음.
그러니까 엔화가 약해져. 엔화가 약하니까 수입하는 물가가 올라가니까 또 물가가 올라가.
올라가 또 악순환.
이게 완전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버린 거죠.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본은행도 와이씨씨의 상단, 수익률 곡선의 상단을 열어서 야, 이제 덜 살래.
음.
돈 덜 풀, 덜 풀 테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이제 민간 경제가 알아서 이제 감당해봐.
음.
이렇게 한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로다 하루히코 비오, BOJ 총재는 이걸로 인해서 시장 심리가 무너질까 봐 사실은 좀, 어, 시장을 위로하는 멘트는 했어요.
음.
YCC 정책을 안정적으로 펴기 위해서 이걸 영 점 오로 높인 거지 통화 긴축은 아니다.
그렇지. 아니다.
그리고 통화 정책 기조를 바꿀 구체적 논의를 할 시기는 아직 너무 이르다.
음.
그런 시기 아니다라고 얘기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새로 총리가 된 그 후시다 기미오 내각에서는 지금 아베노믹스, 아베가 했던 이천이 년부터 실시했던 그 아베노믹스, 이천십이 년부터죠.
음.
아베노믹스 통화 기조를 지금 바꾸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는 아마 내년 사월 하루히코 총재가 물러나는 시기에 새 이제 BOJ 총재를 내정을 하면서 어, 일본은행과 동시에 같이 이제 통화정책 목표를 바꾸려는 정책을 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음. 음.
지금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어, 복원시키자라는 게 아베노믹스의 핵심이었잖아요.
네.
어, 양적 완화의 핵심이었다면 이제는 이미 사 퍼센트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에 물가는 물가를 낮추기 위한 통화정책으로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는 아직 뭐 구체적인 멘트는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뭐 일-, 월가의 자산운용사인 뭐 비앙코 리서치 같은 데서는 그 실제 그 비앙코 애널리, 아, 짐 비앙코라고 비앙코 그의 씨이오는 이게 연준의 통화 긴축을 더 높이 더 오래 머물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거다.
음. 음.
머-, 머무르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일, 미국 같은 경우는 통화 긴축으로 인해서 내년 경기가 안 좋아진다, 금융시장이 안 좋아진다, 불안해진다 이런 우려가 있잖아요.
어. 네. 음. 음. 네.
이걸로 인해서 지금 엔화 가치가 확 뛰었거든요. 어제도 간밤에 엔화 가치가 이런 상황이 계속 뛰고 일본 경제가 크게 꼬꾸라지지 않는다면 자금은 일본 쪽으로 몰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네. 음. 음. 일본 쪽으로 또 갈 수 있다.
예.
음.
달러가 생각보다 약해지고 그럼 물가가 또 미국 물가가 또 올라가게 되겠죠.
네. 네.
결국은 이게 제로섬 게임이에요.
아.
특정 나라 환율도 제로섬이고 통화정책도 제로섬입니다.
음.
그래서 자금의 흐름은 항상 금리가 높은 쪽으로 흘러가게 돼 있다.
음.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통화정책 완전히 바꾸고 지금 YCC 상한만 조정한 걸로 해도 엔화가 강세로 갔는데 내년 사월에 통화정책 기조를 완전히 바꾼다라는 게 이미 기정사실화 되고 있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내년에 뭐 금리를 내린다, 내년에 완전히 금리 인상을 어, 이월, 삼월에 멈춘다, 이런 결정을 내리기가 이제 굉장히 주판화를 복잡하게 굴려야 되는 상황이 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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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뭔가 되게 복잡한 그렇다고 일본이 뭐 지금 약간 정책 기조를 바꿨다고 해서 금리 자체는 매우 낮은 상황인 건데 이게 또 외환 시장과 연결이 되다 보니까 뭔가 서로가 서로를 뭔가 눈치를 보게 하는 뭐 요런 되게 복잡해지는 글로벌 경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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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제 말씀대로 이거 자체가 큰 사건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물꼬가 트여졌다.
네. 네.
한번 물꼬가 트면 이게 구멍이 계속 커지면서 물이 쏟아지거든요.
뭔가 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예의주시해야 되는 정책, 어, 그 이벤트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계속 그냥 연준만 좀 보다가 가끔씩 중국 이상한 소리 하면 좀 잠깐 있는데 이제 점점 봐야 될 게 좀 늘어나는 이 부담이 커지는 뭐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예. 음. <laughs> 그렇죠. 예. 음. <laughs>
자, 이제 우리 월가 이슈로 또 넘어가 볼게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짧게 짧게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
음.
어, 마크 잔디라고요. 이름이 잔, 잔디밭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마크 잔디라고 무디스 애널리틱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입니다.
어, 어.
제가 특파원 때 인터뷰를 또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월가 최고 경제학자라고 제가 붙였는데 맞아요.
어.
어, 월가에서 그 설문조사 했을 때 십 년 연속 이코노미스트 일 등이었어요. 이분이. 예, 그래서 월가에서는 가장 정확한 이코노미스트다라고 불리거든요.
오. 음. 네.
그래서 뭐 얼굴도 굉장히 이지적으로 생겼었잖아요.
예, 스마트해요.
예, 너무 사람 좋아요.
예.
예, 말도 조곤조곤 잘하고, 예, 제가 이렇게 더듬더듬 영어로 이렇게 질문하고 설명하며 반박도 하면 막 추가 시-, 답변을 친절하게 해주고 그림까지 그리면서 굉장히 재밌게 인터뷰했던 분이고요.
어. 딱 그렇게 생겼어요. 예. 어, 어.
이분이 이제 연준에 대해 쓴소리를 했습니다. 굉장히 이 사람 합리적인 사람이고 쓴소리를 잘 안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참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 사람이 연준을 쓴소리를 했다. 예, 한번 전해, 전해드릴게요.
기대됩니다. 네.
연준이 과도한 통화 긴축을 펴서 내년에 전 세계적인 불황이 초래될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을 했고요. 이제는 인플레이션보다는 경기 침체 가능성에 무게를 둔 통화 정책을 펴야 될 시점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어, 과거 데이터를 좀 꺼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평균 십 개월간 열두 차례 경기 침체가 미국에 있었다라는 거죠. 열두 차례 그 경기 침체는 통상 한 십 개월 정도 갔다라는 거죠.
열 달. 음.
그때 경기 침체 때 미국의 지디피가 삼 퍼센트 정도 추락했고 일자리가 사백만 개 정도 평균적으로 사라졌다라는 거죠. 십 개월간에. 그래서 어, 지금 인플레에 대한 고통이 굉장히 크다라고 해서 연준이 계속, 어, 긴축을 펴고 있는데 실제 이런 경기 데이터를 보면 인플레보다 경기 침체가 저소득층에 훨씬 큰 타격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소득층에 대한 타격을 생각해서라도 이제는 물가보다 경기 침체 가능성에 무게를 둔 통화정책을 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요 해, 말했고요.
그렇지.
실제로 지금 저소득 신용카드 빚이 늘어나고 있는 건 맞고 그중에 저소득층 신용카드 빚만 보면 이미 팬데믹 이전 수준을 훨씬 넘어섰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에 고통이 더 커질 수 있다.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경우에. 그래서 온화한 경기 침체가 온다 하더라도 일단 경기 침체가 한번 빠지면 벗어나기 어렵다. 그게 문제라는 거죠, 이 사람은.
음.
그래서 평균 십 개월 경기 침체였는데 이번에 경기 침체가 아주 강하지 않고 온화하다는 전망치가 좀 많은데 그래도 십 개월 만에 경기 침체에서 못 벗어날 수도 있다.
어.
이게 길어지는 게 오히려 더 고통스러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연준의 통화 정책을 지금 당장 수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서 제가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요거 이제 <laughs> 머스크 얘기 어제 했는데 뭐 추가적으로 씨엔비씨가 단독 기사를 하나 썼더라고요.
네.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어, 머스크가 온라인 찬반 투표 붙이기 전부터 씨이오, 트위터의 새 씨이오 물색 작업을 이미 시작했다.
음.
그리고 아주 지속적으로 매우 적극적으로 지금 씨이오 후보를 찾고 있다. 뭐 요 정도 내용이 다예요, 사실은.
음.
밑에는 다 나왔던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어, 실제로 이게, 어, 머스크의 그 트위터 씨이오 관련 멘트들을 보면 어, 이거 안 바꾸겠다는 거 아니야? 자기가 포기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씨엔비씨는 그건 아니다.
음, 음. 음.
의지를 갖고 지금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음.
실제 머스크 그동안 멘트를 보면 처음에 씨이오 앉을 때는 트위터 씨이오는 한시적으로 맡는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트위터에서 또 일을 줄이면서 다른 사람을 찾겠다. 이거 언제든 자기가 빠져나가겠다는 거였는데 그 이후에 트위터 씨이오를 맡을 후계자를 찾을 수 없다. 또 문제는 씨이오가 아니라 트위터를 살아있게 만들 씨이오를 찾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실은 자기가 안 빠져나갈 어떤 명분을 만드는 것처럼 보였는데 실제 씨엔비씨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예. 실제로 찾고 있다.
예, 이게 좀 트위터 아니 테슬라 주가 반등에 좀 모멘텀이 됐으면 싶은 마음에서 들고 왔고요.
음. 테슬라. 음.
마지막은 이제 이 속보 데이터 계속 제가 전해드립니다.
음.
그래서 역시 부동산 중개 플랫폼 미국에서 가장 큰 업체인데 리얼터닷컴에서 십일월 전국 렌트비 따졌더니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십 개월 연속 지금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고 십구 개월 만에 상승률은 최저를 기록했다. 옆에 그래프 보시면 나오죠.
네.
예, 그래서 빨간색은 어, 렌트비 중간 가격, 그 다음에는 검은색은 전년 동월 대비 렌트비 상승률. 이게 뭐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죠, 지금.
그러게.
예. 그래서 특히 오십 대 대도시만 보면 지금 전월 대비해서 렌트비 중간값이 이십이 달러 빠졌고 칠월 고점 대비해서 육십구 달러나 빠졌거든요.
음.
그래서 대도시는 이미 그러니까 상승률이 둔화되는 게 아니고 대도시는 빠지고 있다. 이미 마이너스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거고요.
음.
이게 이제 헤일이라고 여기 리얼터닷컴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계절적 임대 수요가 둔화되고 있는데다가 연말로 갈수록 가계 재정 부족이 심화되면서 지금 최근 몇 년간 보지 못했던 임대시장 냉각이 진행되고 있다.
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빨리 CPI에 좀 반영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게, 그러게.
음.
알겠습니다.